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예 세게 치고 만약에 두 번째 거를 많이 하다가 가끔 세게 때리는 거 하고.
개웃긴데?
이거 브이로그야?
응. 내려. 아니, 아니. 눈을 내리라고.
아, 눈을 내리라고?
<laughs> 여기 너무 여기 쳐다보고 있잖아.
<laughs> 그게 너무 좋아. 내려. <laughs> 말 되게 잘 들어.
큰 박수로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신랑 신부님 출발! 여러분 박수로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제 뒤쪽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신랑 입장! 멋진 신랑을 위해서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나도 잘생긴 오늘의 신랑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신부님께서 평생에 한 번뿐일 지금의 이 순간을 가장 아름다운 날로 기억할 수 있도록 내빈 여러분들의 따뜻한 박수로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주인공, 아름다운 신부 입장. 오늘의 아름다운 신부를 위해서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신부님 아름다운 만큼 여러분 더 큰 박수 보내주실까요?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두 사람의 준비가 된
뭐야, 이 언니는?
다음은 오늘 자리를 빛내주신 우리 하객 여러분들께 감사의
하이라이트를 좋아하는 아내를 위해 든든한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부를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영광스럽게 생각하고요. 행복하게 잘 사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 웃겨, 너무 웃겨. 아, 5층이잖아.
먹으러 가야 돼, 우리. 맛있겠다.
너무 힘들어요. 오늘의 주인공.
너무 눈물이야. 아니, 다 울던데? 아니, 언니 오는 거 보고 우리 다 같이 오라 했어.
좋은 거 맞아?
보이네.
축하드려요.
아니, 치마도.
그러네. 치마도 비슷하네.
지금 누가 왜 한쪽에만 포즈를 안 알려줬어요? 진이 되게 지친 가장 같다.
지친 가장이래.
아니, 옷 좀 똑바로 입으면 안 돼? 이거 그거잖아.
왜 8개냐고?
연결해서 나오는 거 아니야?
아, 진짜 싫은데?
연결해? 일단 <laughs> 싫은데. 아, 그럼 이걸로 할까? 아니, 네 개로 해? 아니, 근데 우리 5개 어떻게 해?
나중에 정하는 거 아니야?
그럼 이걸로 한번 해볼까?
일단 정하고 해야 될걸?
풀 사이즈 이거 봐.
두 개밖에
안 나. 다섯 명이니까 이걸로 할까? 그럴까? 이렇게 다 보이게?
아, 그래?
존나 웃기다. 해보자. 안 해봤으니까 안 해봤으니까 포즈도 안 정했는데.
포즈도 안 정했는데 막 망해.
이거 할게. 아, 그냥 하면 되지. 그냥 아무거나?
어, 여기서 하면 돼요.
오, 오! QR코드 필요하잖아.
아, 네. 언니 근데 신고 나갈 것 같은데? <laughs> 신고 나갈.
근데 기광이 있어.
귀여워. 귀여워.
요즘 쟤네 애교 미쳤어.
나 너무 힘들어.
아, 기분이 됐구만. 데리고 다니면 나겠다.
<laughs> 그치, 많이 다녔어, 언니.
키링, 키링. 데리고 다니면 나겠어.